자, 지금 칠 번 홀에 왔는데요, 프로님.
네네.
아, 지금, 지금 보니까 파쓰리인데, 아, 거리가 좀 긴 파쓰리예요.
네. 지금 이제 전장은 이백삼십 미터.
이백삼십 미터.
근데 이제 또 이것도 이제 티 박스 위치나 이런 티 마크에 따라서 세팅이 조금 틀려서 이제 백팔십이라고 돼 있네요.
음, 음. 백팔십에 내리막 팔 점 삼 미터.
네네, 백팔십에 뭐 내리막 팔인데 이제 보시면 이제 앞바람성이죠.
어,
앞바람이 지금 꽤 강한 편이에요.
예죠. 그렇죠. 어, 어, 쉽지 않네요.
이 정도도 이제 한 클럽 정도 더 길게 보셔야 돼요. 네.
그러면 이거 다 토탈 몇 미터를 보고 쳐야 되나요? 이런 거면?
저는 일단 백팔십오 미터 정도.
백팔십오 미터를 보시고 치는 거예요.
네네.
그럼 이게 뭐 높이, 높낮이, 바람까지 다 계산이 된 거죠.
네네. 그러니까 내리막이 팔 점 삼이면은 그래도 좀 상당히 좀 어느 정도 있는 건데 실거리를 또 무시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앞바람이 칠 때는 실거리를 어느 정도 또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그쵸? 음,
그러니까 뒷바람이면은 내리막을 많이 계산하셔도 되는데 앞바람 칠 때는 또 공이 이렇게 떨어지는 그 내리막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게 평지보다 더 계속 떨어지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계속 바람 영향을 계속 먹어요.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실거리를 많이 계산하셔야 돼요.
어, 아, 계산할 게 많네요. 복잡하네. 자, 백팔십오 미터를 보고 치겠습니다. 좀 긴 파쓰리. 자, 올라가나요? 아, 아, 요게 지금 그린에만 떨어져서도 이렇게 안 튀겼을 텐데, 어, 아,
아이고. 러프. <laughs>
오 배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도 정확하게 거리가
긴장 풀고 준비되면
네.
갔어요.
샷하세요.
없지만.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아까 이제 페어웨이나 벙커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러프라고 돼 있어요.
아, 어, 지금은 러프라고 써있네요.
예, 예. 그래서 러프는 여기 매트에 보시면은 이렇게 러프 위치가 또 따로 있습니다.
어, 어, 벙커, 러프, 어, 여기다 올려놓고, 예.
여긴 벙커, 러프, 여긴 페어웨이나 티샷. 러프는 여기다 놓고 치시면 돼요. 아무데나. 그러니까 모든 샷을 벙커나 러프를 다 여기서 치셔도 되는데 그만큼 거리에 대한 그런 손실이 나와요.
음, 음, 그렇죠.
예, 왜냐면은 이게 좋은 상황에서 치는 대신에 거리가 이제 더 이제 감, 감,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러지?
음, 예.
깎인다고요?
네.
<laughs>
약간의 내리막이고요.
예. 오!
네. 어프로치 다 들어가요.
아이, 아니 칩인 버디를 지금 뭐, 칠, 뭐 몇 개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 뭐야? 칩인 버디를 밥 먹듯이 하시면은
오 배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오늘 제가 좀 운이 조금 좋네요.
아니 이 정도면은 일부러 지금 퍼터를 안 잡는 느낌인데요?
어프로치가. 예.
일부러 지금 저렇게 떨어뜨려서.
아까 몇 번을 치신 거죠?
저는, 저는 사 번 아이언 쳤습니다, 아까.
아, 근데 오배우 사 번
아,
오 배우는 드라이버 쳐야 될 것 같은데.
치면, 예, 드라이버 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그럼 드라이버를 계속 지금 드라이버에 맡기니까 한번 드라이버 계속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거리가 지금 백팔십 미터 내리막에 있다 해도 백팔십오 미터로 지금 보고 쳐야 되는데, 지금, 아, 근데 요거 이제 드라이버로 바꿔줘야죠.
아,
요거 모드를.
네.
예.
아,
예. 요거를 이제 바꿔줘서 이제 드라이버, 이제 이제 드라이버 먹는 거죠.
레디.
자,
여러분 원래 저기 선수들은 드라이버를 안 친답니다, 여기서. 근데 저는 거리가 어차피 안 나오니까.
아니, 긴 파쓰리가 있어요.
그렇죠.
이백, 막 사오십 미터짜리인데 거기 선수들도 드라이버 쳐요.
오, 아, 이백사십, 오십 파스가 있나요?
근데 예, 이렇게 이백이 안 된 데서 드라이버 치는 경우는 이제 거의 드물죠, 이제.
음, 그래도 뭐 안 되는 건 아니죠? 그냥 쳐도 되는, 되긴 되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예.
내가 아이언보다 자신 있으면은, 예, 치는 게 맞습니다.
음, 쳐도 되는 거죠.
어?
오,
일단 잘 쳤습니다. 어, 저랑, 저랑, 저랑 비슷한 자리에 갔네요.
이야, 네.
어, 잘 쳤습니다.
거리 왼쪽 잘 갔어요. 아, 남아있는 거리도 비슷해요.
오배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그러면 칩인 버디 한번 노려보나요?
저 급 샌드로 치는 거죠?
네.
그쵸.
그러면은 남은 거리가 십칠.
십칠 점 육일 미터에
저 계산 형이 얘기, 오프로님이 얘기해 주신 계산법에 의하면 저 뒷자리를 대입시키면 십육 미터 정도 보면 되는 거네요.
네네.
근데 뭐 저한테 뭐 거리가 그렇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자기 거리를 알아가야죠. 이게 감을, 음, 감, 감을 잡아가야죠.
네, 몰라도 이렇게 계속 인지를 하고 해야지 습득이 빨리빨리 돼요.
그죠? 자, 칩인 버디 한번 노려봅니다.
아, 어딜, 하, 한번 쳐보겠습니다.
꼭 버디가 안 되더라도 붙여서 넣으면 파예요. 예, 그 생각을 하고.
야, 이거는 뭐, 아.
아하.
Fairway.
그러니까 이렇게 감이 지금 제가 감을 잡아가는 거예요.
오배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렇게 치면 이 정도밖에 안 나간다는 감을 잡아야 돼요.
Ready. 아, 굉장히 어렵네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내리막이라 조금 더 구르네요.
어, 많이 푸네요.
네, 뭐 그래도 이 정도면 보기네요.
예, 예, 괜찮아요.
보기. 예.
오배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자,
똑바로.
어우, 이 경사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예, 라이가 아주 좋죠, 지금.
이거 치면은
보기죠.
보기야, 빨리 쳐.
보기고요. 예, 보기고요.
자, 아까 계속 오른쪽으로 틱 냈어요.
네, 조금 아까 오른쪽으로 자꾸 열려쳤으니까 조금 인지를 해서 치고, 쳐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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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감안해서, 예.
네.
지금도 약간 <laughs> 오른쪽, 지금도.
저도 약간, 예, 불안불안했죠.
예.
그래도 살짝 열리네요. 아, 이게 참.
좀만 멀었으면 안 들어갔어요.
역시 이 골프라는 게 진짜 연습 없이는 이게 모든 분야든 그러겠지만, 아, 이 골프 정말 욕
<laughs> 그러게요. 예. 고생했습니다. 자,
오프로님
나오네요.
보기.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여기 거리의 파파이볼입니다. 뒷바람이 불어서
자,
아, 드디어 이제 마지막을
생각보다 거리가 많이 남을 수 있어요.
음,
달려왔습니다.
참고하세요.
드디어.
예, 저희가 오늘 구 홀만 이제 게임을 하기로 했죠. 그래서 오늘 지금, 예, 그래서 구 홀 마지막 홀인데, 지금 구 홀 마지막 홀 파오입니다.
네, 십팔 호는 좀 시간상 좀 오래 걸리고요. 네.
파오에 이렇게 미니맵 보면은, 어우,
지금까지 친 것 중에 제일 긴 홀인가요? 아닌가?
아까 파파이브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까, 어, 예.
아까 파파이브랑.
아,
<clears throat> 어, 근데 여기는 내리막이 심하네요. 내리막이 마이너스 십이 점 삼 미터.
네네네.
어, 어.
네, 뒷바람도 있고요.
뒷바람도 있고요.
어,
잘 치면 이제 거리가. 근데 이럴 때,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욕심 부리고 세게 후리면 또 험한 데 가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항상 자기 스윙을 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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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죠. 요, 이런 걸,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 했던 거죠.
<laughs>
근데 죽진 않았어요.
어, 죽지는 않았네요.
러프였어요. 예, 죽진 않았어요. 야, 이거 지금 공이 정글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어떻게, 그냥, 그냥 치면 되나요, 이거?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게 나무가, 나무가 막 있긴 한데 이게 정확하게 다 표현이 안 돼갖고 나무가 어느 쪽에 또 있는지 몰라서 바로 앞에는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그죠? 이게 지금 나무가인지 뭐 수풀인지. 자, 예.
바로 앞에는 약간 흐릿흐릿하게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요거 피해서 약간 오른쪽으로 한번 쳐볼게요.
요건 나무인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자,
야, 그럼 나뭇잎과 가지들을 뚫고 나가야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원래는 정석은 여기서 요쪽으로, 요 페어웨이 요쪽으로 끌어내는 게 맞아요.
아, 그렇죠.
한 삼십 미터만 쳐갖고.
어,
근데 저는 욕심을 좀 부려서 약간 오른쪽으로, 예, 핀 방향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냥 뚫고 가버리겠다는 거죠. 자, 네,
거의 눈에 눈 가리개를 이렇게 뒤집어 씌우고 하는 거랑 똑같네요.
그렇죠. 이야, 잘 나갔죠.
야, 이게
네, 나왔습니다.
잘 나갔죠.
나가는구나.
운이 좋게 나왔습니다.
아, 잘 살렸습니다.
Fairway.
어, 남은 거리도 백 미터 안쪽으로 남았어요.
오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이게 골프라는 게 전략 싸움이네요. 전략 싸움.
네네.
내가 뭐, 어, 몇 미터를 보내고 어디로 보내겠다, 그런 전략이 필요하네요.
그러니까 순간순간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Ready.
근데 아까 같이 저도 솔직히 오십 대 오십의 확률로 아까는 세컨 샷을 친 거고요.
음, 음, 음.
어,
자, 구십육 미터
네.
웨지를 잡으셨죠?
네, 오십이 도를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오십이 도 웨지입니다.
자, 오늘 다 어프로치가 짧아요.
아, 다 짧네요, 진짜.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요. 요거 이제 또 웨지로 chip-in 버디 하려고.
Fairway.
퍼터 안 잡으려고.
아, 의도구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오늘 그거 같아요.
하시고요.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저도 거리감이 오늘 잘 안 맞네요.
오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지금 또 이거 딱 좋은 거리인데요. 라이도 좋고.
네, 어, 오늘 라인 괜찮네요.
자, 또 노립니다. 칩인 버디. 거리는 십사 점 오에 높이는 영 점 이구 오르막.
네.
<clears throat>
아이고, 센서가 못 읽네요.
아하, 요게 지금 행운인지 불행인지는 모릅니다. 쳐봐야 됩니다 지금.
아, 지금 센서를 못 읽었답니다.
<laughs> 예, 예.
이게.
요게 지금 행운인지 불행인지. 예.
아, 페어웨이구나.
아, 그러네요. 어, 저도, 저도요.
페어웨이. 저는 러프인 줄 알고.
저도 그림만 보고 저게 지금 러프인 줄 알았어요.
러프는 아니에요.
어, 오, 그러네요.
아, 그래서 인식을 못한 거구나.
음, 정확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하, 조금 짧았네요.
좀 짧았네요. 하루 종일 짧다 끝나네요, 저는요.
그래도 파가 무리가 없는 거리죠.
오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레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이거 자꾸 컴퓨터를 넘기는 이유는 원래 이 게임이 한 명 치고 그 다음 저 치고 한 명 치고 저 치고인데 이 진행상 계속 이제 한 사람만 칠 수 있게끔 제가 넘기는 거니까
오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똑바로 갔습니다.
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점 오구 미터.
네.
나이스 파. 구홀 아주 깔끔하게 보기 없이 버디와 파만으로
네, 네.
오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깔끔하게 끝내줬습니다.
파만 하는 것도 엄청 대단한 거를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그렇죠.
참 몸소 다시 한번 느껴지네요.
아, 형 아까 버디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
<laughs> 아, 뭐, 저, 제가 아닌 신내림.
자, 자, 파파이브. 어, 이번에는 좀 이렇게 쉽게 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 유종의 미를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어, 잘 쳤네요.
아, 좋아요. 오잘공 나온 것 같아요.
네, 오잘공입니다.
오잘공.
모잘공이 뭡니까?
Fairway.
오늘 제일 잘 맞은 공.
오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아, 또 이, 이 업계에서는 또 그런 말도 쓰시네?
<laughs> 어우, 잘 맞았어요.
아니, 아니, 저거 집중, 집중, 집중.
됐죠. 자, 남은 거리가 이거 하면서 오배우, 오배우님 이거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보면은 저 앞에 해저드가 있고 근데 저기가 이제 떨어지는 곳까지가 백팔십구인데 어차피 지금 오배우님이 저기까지는 못 보네요.
예. 그러니까 제가 뭐 두 번에 올리고 뭐 이제 선수들처럼 그런 거는 전혀 불가능하고 저는 그냥 이렇게 안정, 예, 안정감을 더 택하겠습니다.
음. 예.
그래서 안정성을 위해서 예, 그, 그 전에 떨어뜨리고 또 한 번 그 다음 올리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그러니까 워터 해저드 전에. 전에. 예.
제가 봤을 땐 두 번째 샷이 워터 해저드 훨씬 전에 떨어질 것 같아요. 예, 뭐,
와, 거리가 안 나가니까.
아, 굳이
예, 예.
그러니까
굳이 거기까지 계산을 안 해도.
예.
저도 예, 제가 솔직히 제일 자신 있는 칠 번을 잡았거든요.
음. 칠 번이요. 아, 안전하게.
예, 맥심을 해도 오프로님이 얘기한 것처럼 한참 전에 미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찌됐건 뭐 파파이브는 세 번에 올리는 게 정석이니까.
그렇죠. 아, 좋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한참 남았네요.
Fairway.
아니, 뭐, 한 번 더 쳐도 저기까지 해줘도 안 갈 것 같은데?
오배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린까지도 조금 힘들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예.
자, 자, 따박따박 가면, 예, 따박따박 가면은 스코어가 좋게 나와요.
그래도 레디. 예, 따박따박 쳐보겠습니다.
예, 따박따박. 야, 지금 유리 깨질 뻔했다, 야, 저거.
아니, 이거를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 <laughs> 진짜.
오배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기술이다, 야, 기술. 야, 사람 안 맡길 다행이다, 야.
아.
힘 빼고 쳐, 힘 빼고. 아니야, 지금 칠 번 치면 안 돼.
레디. 네. 피칭을 치면 될까요?
야, 어, 피칭 치면, 피칭, 피칭도 어, 많이 나갈 것 같은데? 쳐봐. 세게 치지 말고 피팅을 쫙 맞춰봐, 피칭으로. 맞추면은 딱 갈 것 같아. 야, 근데 아까 어디 맞았는데 공이 그렇게 튀었냐, 씨.
완전 강력한 생크요.
아, 좋다. 아, 짧은 채는 좋아요, 임팩트. 음, 좋아요, 좋아요. 자, 자, 이거 넣으면 보기로 막을 수 있어요. 해저드 해놓고 보기면은 잘한 거지 뭐. 파친 거지 뭐.
네.
음.
레디.
사 점 이오 미터에 내리막 영 점 일일.
어, 좋아.
오, 좋아요. 야.
야.
보기.
아, 오배우 마무리가 너무 훌륭했습니다.
네, 아, 정말
아니, 방금 퍼팅은 솔직히 오 퍼센트라도 어, 예, 어, 예, 확신이, 확신할 수 없는 퍼트였어요.
예, 되게, 되게 진짜 어려운 라이였어요. 예.
정말 유중의 미를 정말 좋게 거두려고 정말 이 가슴속으로 갈고 있습니다 지금.
아, 좋았어요.
네, 정말 이렇게 이거라도 넣어서 정말 마음 뭐 이렇게 가뿐이는 아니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이제 구월이 끝났는데 원래 십팔 홀까지 하면 지금이 이제 전반이 끝난 거지만 저희는 뭐 이제 시간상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자, 마무리 인터뷰 해주시죠.
네. 네. 네.
자, 뭐 구 홀까지 다, 어, 뭐 이제 쳤는데요. 음, 뭐 보시다시피 오프로님은 뭐 보기 하나 없이 버디와 파로 마무리를 하셨고, 아, 오배우님은 이제 골프가 뭔가 좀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라는 지금 스포츠라는 인식을 지금 심어졌을 것 같아요. 그런 인식이.
그러니까 예전에 얘기하다가 막 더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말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조금.
그죠?
예, 이게 의욕만 앞서니까 될, 될 것도 안 되고 연습이 분명히 뒷받침돼야 되는 운동인데 그거 없이 하려니까 그것도 너무 욕심이었고, 하여튼 오늘 뭐 살짝 맛배기로 봤지만 어 근데 또 매력은 있는 운동인 것 같습니다. 정말. 어, 한 말씀 해주시죠.
그렇죠. 네. 오늘 그래도
아, 저, 저,
지금 말할 기분이 아니라서.
오프로님 오늘 어떻게 보셨어요?
그, 약간 혼이 나갔어요, 저도. 왜냐면은, 뭐, 제 건 제 플레이를 했지만, 옆에서 좀, 좀 너무 안 되는 모습이 저도 신경이 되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저도 약간 좀 혼이 나갔는데, 중간중간에 진심으로 짜증낸 거였어요.
그렇죠. 음. 아하.
예, 말투가 조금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좀, 아, 제가 왜 이렇게 뭔 일 있나? 이거 느끼셨을 상황이 있었을 텐데, 약간 진짜,
아하.
진심이었다고?
진짜 좀 살짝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연습을, 물론 이제 본인은 오죽 더 답답하겠습니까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요걸 이제 빌미로 해서, 계기로 해서 이제 열, 연습을 더 열심히 하고 더 노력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저도 더 해야 되고요.
그렇죠. 오늘 근데 오배우가 특별히 뭐 특별하게 못했다기보다는 그렇죠.
열심히. 예. 배우의 실력만큼 쳤다고 생각을 해요. 네, 여기서 뭐 더 잘 치는 거는 제 욕심이고 또 오배우 욕심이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요건 맞는데 저는 또 이제 제가 요거 이제 본업이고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좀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걸 제가 이제 더 앞으로 다른 영상을 통해서 더 이런저런 면으로 해서 더 이렇게 잘 할 수 있게끔 도와주겠습니다.
아무래도. 음, 그렇죠. 아, 또 그리고 남도 아니고 형제인데, 아, 저 같았으면 쌍욕 나왔을 것 같아요.
예.
만약 속병이 났던 것이란 말이오. <laughs> 아, 그죠.
저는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러실 것 같아요.
아니 언제 한번 연기를 가리키는 수업을 한번 영상을 찍으시죠 저희.
의향 있으시면은, 아, 관심이 없으시대요.
아, 그거는 제가 별로 관심이 없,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아니 저도 쌍욕을 잘하거든요.
<laughs>
<laughs> 농담이고.
자, 뭐 어떻게 첫 게임 저 정말 흥미롭게 지켜봤고요. 아, 오프로님이야 뭐 역시 프로님.
아, 아닙니다. 저도 좀 더 열심히 저도 연습을 해서, 연습 안 하니까 저도 거리도 많이 줄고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저도 마음에 안 드는 플레이를 했습니다.
어, 어, 음, 어.
네.
그리고 뭐 오늘 뭐 오배우님도 뭐 너무 오늘 뭐 못했다 생각하지 마시고 보통, 보통 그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래요.
네.
예, 보통 이렇게.
네, 네. 뭐 저는요, 처음부터 너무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면 재미없잖아요.
음, 예. 음. 아, 확 주댕이를 확 꼬매버려 이게. 그리고 뭐 오늘 또 파도 하고 버디도 했어요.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아, 진짜요. 그 버디, 응, 예, 버디, 그럼요.
네, 그거는 진짜 제가 진짜 인정하는 거예요. 그거 못하는 사람 많아요. 예.
음.
음, 그럼 아예 운동신경이 전혀 없는 건 아니라고, 예, 믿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주 정신이 예, 오늘 뭐 오랜만에 어, 재밌었고요. 다음에도 스크린 골프장에서 뵙는 거죠? 다음에도
일단 예, 날씨가 아직 안 풀린 관계로 스크린이나 뭐 날씨 좀 풀리면 예, 실내나 뭐 야외 연습장까지도 가서 거기서 일단 더 이제 더 이제 라운딩을 나가려면은 더 실력이 필요해요.
실내에서. 음, 그래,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얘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럴 것 같아요. 당사자가 제일 아무래도 스트레스 받겠죠.
동반자 완전
예.
가다가 필드를 나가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중간에 이렇게 집에 와버리면 안 되는 거죠.
밑에서.
아, 그러면 이제, 아, 그래서 안 부르죠, 이제.
아, 그러면 다신 그 사람이랑 다시는 안 쳐요.
아.
예.
네, 이제 그런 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들 많으셨고요.
아유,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네, 아니 근데 항상
예.
예.
정말 장시간 이렇게 촬영해 주신 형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꼭 제가 빨리 연습을 해서 같이 우리 이렇게 셋이 또 한 분 추가로 해서 꼭 필드 나가는 날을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이고, 예. 예. 그래서,
네네네.
예.
하여튼, 예. 뭐 하여튼 댓글이나 이런 걸 참고를 해서 영상 같은 거, 영상, 영상 부분에서도 그런 걸 많이 참고해서 저희가 이제 컨텐츠나 카테고리 이런 거를 많이, 예, 회의, 회의, 그러니까 회의를 해서 <laughs>
<laughs> 그놈의 댓글.
때문에 고생이 많구나.
하여튼 다 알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 예.
어, 너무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오브라더스 들이대 골프 다음 탄도 기대해 주십시오.
제발, 예, 다음에 꼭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발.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